배우 차인표가 부친상을 당했다. 차인표의 아버지이자 전 우성해운 회장 차수웅 씨가 지난 팔 일 별세했다. 차 전 회장은 지병으로 입원 치료를 받아오다가 향년 팔십삼 세로 숨을 거둔 것으로 알려졌다. 고인은 차인혁 씨제이올리브네트웍스 대표와 배우 차인표 씨의 부친이기도 하다. 차인표는 구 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아버지의 영상과 함께 아버지, 안녕히 가세요. 천국에서 만나서 또 같이 걸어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라며 아버지를 향한 마지막 인사를 전했다. 이날 그의 아내 신애라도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아버님, 고통 없는 그곳에서 저희 엄마와 도련님과 편히 쉬셔요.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다시 만날 그날을 기다리며 기도합니다라며 애정을 가득 담아 추모했다. 빈소는 서울 성모장례식장에 마련됐고 많은 기업인들과 스타들이 조문했다. 조세호, 최지우가 빈소를 방문했다. 차인표와 예능방송 잦은 인연이 있다. 조세는 항상 밝고 배울 점이 많은 인표 형님이다. 형이 아버님을 많이 닮았다고 들었다. 평소 아버님 이야기는 잘 안 해 지병을 앓고 계신지 몰랐다. 좋은 곳으로 가셨을 것이다라며 고인을 추모했다. 최지우는 신애라와 차인표를 위로했다. 불꽃미남팀도 방문했다. 신성우는 아버지가 손자들 재롱을 보며 많이 나아졌다고 들었는데 안타깝다라고 전했다. 윤도현과 손지창은 예능 인연으로 가끔 만나 술자리를 갖곤 하는데 아버지가 건강이 안 좋다고 걱정을 많이 했었다. 좋은 곳으로 가셨을 것이다 라며 고인을 추모했다. 류수영과 박하선 부부도 방문했다. 류수영은 차인표와 빅피처 패밀리를 출연했고 박하선을 신애라와 함께 예능을 했다. 평소 인표 형님이 주변을 많이 돕고 선행에 앞장섰다. 아버님도 좋은 곳으로 가셨을 거라며 고인을 추모했고 박하선은 신애라의 두 손을 잡으며 눈물을 흘렸다. 권오중이 방문했다. 오자마자 오열을 하려 오히려 차인표가 어깨를 다독여줬다. 권오중은 인표 형이 아버님 건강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했었다. 이렇게 되셔서 너무 슬프다. 자주 찾아뵙지 못한 것이 후회된다며 눈물을 흘렸다. 권오중은 차인표와 신애라와 기획사에 소속된 유일한 연예인이며 발달장애 아들이 있고 전세계 열다섯 명뿐인 희귀병을 앓고 있다. 차인표 신애라 부부와 함께 봉사활동을 다니고 영화 촬영도 함께했다. 오은영 박사는 근조화환을 보내 고인을 추모했다. 신애라와 금쪽 수업 방송을 함께했었다. 또한 정형돈, 이윤지, 장영란, 홍현희, 제이슨, 정시아 별도 조문했다. 이윤지는 치과의사인 남편과 함께 방문해 고인을 추모했고 장영란은 슬퍼하는 차인표와 신애라에게 힘을 주었다. 김명민이 밤에 빈소를 찾았다. 차인표와는 하얀 거탑을 통해 연기 호흡을 맞췄었다. 두 사람은 극중 라이벌 관계였지만 김명민은 한참 선배인 차인표에게 깍듯하게 대하며 위로했다. 이선균은 지방 촬영 일정으로 근조화환을 보냈다. 고현정은 언론은 피해 밤에 조용히 조문했다. 화장기 없는 얼굴로 고인을 추모했다. 권상우는 손태영과 함께 조문했다.
드라마 대물 촬영을 함께했고 평소 인표 형님이 가족일에 대해서는 별 말씀이 없어 아버님이 지병을 앓고 계신지 몰랐다며 고인을 추모했다. 천구백사십 년 충남 태안에서 태어난 차 전 회장은 천구백구십칠 년에 우성해운을 설립해 한때 국내 사 위 해운 업체로 키운 기업인이다. 인천고와 연세대 영문학과를 졸업한 뒤 인천제철에 근무하다가 무역업에 뛰어들어 천구백칠십사 년 우성해운을 창업했다. 한국 수출입 물량을 적기에 운송해 무역 발전에 공헌한 공로를 인정받아 천구백구십칠 년 바다의 날 산업포장을 받기도 했다. 지난 이천육 년 퇴임했다. 또한 행복한 아침에서는 차인표가 경영권 세습을 포기했던 일화도 소개했다. 차수웅 전 회장은 아들인 차인표에게 경영권을 물려주려 했으나 차인표는 배우의 길을 걷고자 경영권 승계를 포기했다고. 이와 관련해 차인표는 한 인터뷰에서 이천사 년 아버지가 세 아들을 불러 당신의 은퇴와 경영권 승계에 대해 심도 깊은 이야기를 나눴다며 평생 회사에 몸 바친 분들이 계신데 배운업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는 저희가 경영권을 물려받는 것은 말이 안 된다고 말한 사실도 재조명됐다. 차인표 외에도 차수웅 전 회장 자녀들은 모두 경영권 세습을 포기, 이에 경영권은 이대 주주 겸 전문 경영인에게 넘어간 것으로 전해졌다. 차인표의 큰형은 서울대학교 공과대학 졸업 후 미국 펜실베이니아에서 박사과정을 수료했다. 현재 씨제이 계열사 대표이사 재직 중이다. 차인표의 동생은 미국 엠아이티 경제학과를 졸업한 후 외국계 은행 임원으로 근무했으나 지난 이천십삼 년 구강암으로 세상을 떠났다. 차인표를 사랑은 그대 품 안에로 데뷔했으며 드라마가 대박이나 주연 배우로 성장했다. 드라마에서 신애라를 만나 결혼했고 미국 영주권자로 군대를 가지 않을 수도 있었으나 아들의 여자 촬영 도중에 군입대를 했다. 천구백구십오 년 이등병 신분으로 신애라와 결혼했다. 차인표가 너무 갑작스럽게 뜬 탓일까? 차인표가 미국에서 한번 결혼을 했었다는 소문이 돌기도 했으나 사실이 아닌 것으로 밝혀졌다. 차인표는 드라마 그대 그리고 나로 최고 시청률 육십이 점 사 퍼센트를 기록했고 차인표와 신애라를 부부로 이어준 사랑을 그대 품 안에는 사십오 점 일 퍼센트 기록했다. 차인표는 드라마 사랑을 그대 품 안에 이후 수많은 광고에 출연했다. 데뷔 일 년 차에 이미 광고료가 일억 원이었다. 신애라도 마흔 개 광고에 출연했고 과거 광고료로 집안 빚을 갚은 사연을 공개해 화제가 되기도 했다. 신애라는 결혼 후 별다른 활동이 없고 아이들 육아에만 전념했다. 이천십일 년 삼월 신애라가 건강상 문제로 자궁수술을 했다는 소식이 알려졌다. 차인표가 각별히 간호했다고 전해졌다. 차인표가 기러기 아빠로 지내던 시절 신애라와의 불화설도 나왔지만 이는 아니었고 자녀들의 공부 문제로 신애라와 아이들만 미국으로 떠난 것으로 알려졌다. 당시 엘에이의 저택이 공개됐는데 이 층짜리 가정집이었고 십육억 원에 육박했다. 하지만 렌트를 해서 살았고 매달 육백만 원씩 지불했다. 차인표의 방도 따로 있어 미국과 한국을 오가며 생활했다. 두 사람의 자녀는 일남이녀이고 창남 차정민 스물다섯 살, 장녀 차예은 열여덟 살, 차녀 차예진 열다섯 살로 알려졌다. 천구백구십팔 년 첫 아들을 출산 후 두 딸을 입양했다. 신애라는 아이를 정말 좋아해 전부터 아이를 많이 낳고 입양하는 게 꿈이었다. 하지만 아이를 한번 낳고 입양만 하기로 결심이 바뀌었다. 첫째 임신 중에 입덧이 너무 심해서 병원 입원까지 하는 등 너무 힘들었고 또 아들을 보니까 계속 낳을 만큼 유전자가 좋지도 않더라며 우스갯소리도 했었다. 봉사활동을 통해 인연을 맺은 첫째 딸 예은과 둘째 딸 예진은 이천팔 년 공개 입양했다. 신애라는 집사부일체 출연 이후 가짜 박사학위 논란 및 자녀의 편법 유학 논란에 휘말렸다. 가짜 박사학위 얘기는 비인가 기관에서 소위 야매로 단 박사학위를 통해 국내에서 교수로 취임할 것이 아니냐는 의심에서 나왔고 자녀의 편법 유학은 부모 중 한 명이 미국의 유학비자로 체류 중일 경우 자녀들은 무료로 공립학교에 다닐 수 있기에 나온 얘기다. 이에 차인표가 직접 해명했다. 정식으로 인정받은 학위 과정이 아닌 건 맞지만 해당 학위로 국내에서 교수를 하거나 연구소를 차리지는 않을 계획이며 자녀의 무료 공립학교가 아닌 사립학교에 다닌다고 입장을 밝혔다. 두 부부는 꾸준한 기부와 봉사로 사회의 모범을 보여주고 있다. 차인표, 신애라 부부의 재산이 화제다. 서울 청담동 건물을 소유하고 있다. 이천육 년 칠십이억 원에 매입한 건물의 현재 시세는 약 이백억 원대로 십육 년 만에 백이십팔억 원의 시세 차익이 예상된다. 또한 주변 시세에 비해 임대료가 저렴한 것으로 알려지며 착한 건물주로 불리고 있다. 차인표의 반듯함과 봉사정신을 높이 평가되어 정치계에서도 그에게 뜻을 함께하자고 여러 차례 손을 내밀었지만 차인표가 거절한 것으로 알려졌다.